증평제일교회 청년들이 오늘 여덟째 날입니다. 맛있게 점심을 먹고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시간에는 또 저녁에 있을 헌당 예배 준비를 하기 위해 많이 분주해질 것입니다.
보고 있을게.
야, 도도녀. <laughs>
저희 치우는 것 좀 도와주세요. 강이라.
우리 청년들과 쏨쑥의 프레와 빠라디가 같이 설거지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경우도 가져왔어요. 아이고, 마음대로. 마음대로? 어, 어. 들어가면 안 돼, 그럼. 안 돼, 안 돼. 그레이스, 나와. 그레이스, 나와. 어, 그레이스.
수세미 필요해.
아, 이거 하, 지금 보내야 돼?
어.
우리 증평제일교회 청년들은 어디서든지 열심입니다. 우리 증평 친구들은 항상 열심히 무엇인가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의 비유에 나오는 큰아들입니다.
저기다 넣어놓자, 아예 없으면. 이거?
그냥
저거야. 모기 물린 것 같은데?
이거 강이랑 위에 올려놔. 너 이거 따고 있어.
같이 씻으라고.
힘들면 기왕 안 해도
어, 그러니까.
강이야, 저기다 뭐. 저기 나가요? 어.
뒤에도 한번 닦아줘. 수세미까지 말고.
우리 이천사 년생 새내기 강일이도 참 열심히 합니다.
오케이.
강일아, 네? 재밌지? 재밌어요. 아, 오케이.
우진, 우진.
우진.
새내기 강일이와
여기는 여기는 크루.
유정이가 고기를 씻고 있습니다.
아, 잘생겼네, 잘생겼대.
예랑이하고 정은이 힘들면 교대해. 위에 대기하고 있으니까.
스무 개, 스무 개. 하은쌤, 스무 개. 양파 스무 개.